안녕하세요, 큐바이트입니다. 오늘 제가 올릴 영상은 에프투엘입니다. 제가 원래 이거를 좀 안 알려드리려고 했는데, 그게 왜냐면은 그게 좀 버그 에프투엘이라고 제가 지어낸 것을 큐브레드님이 올리셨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뭐 그냥 뭐 한번 올려보려고 하겠습니다. 일단, 일단 이거를 일단 하시려면은 일단 섞어주세요. 막 섞어주세요, 막. 일단 뭐 크로스까지는 일단 다 맞춰놓겠습니다. 일단 크로스까지는 다 맞춰놔야지 좀 편하겠죠? 네, 일단 됐습니다. 일단 뭐 이런 경우가 있을 거예요. 이런 경우, 이런 경우 이렇게 이렇게 색, 색깔, 어, 색깔 두 개가 맞는 경우, 색깔 두 개가 맞는 경우는 그냥 뭐, 어, 흰색인데 보시고 U R U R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, 어, 그리고 또 하나, 경우 또 하나, 경우 또 하나, 이 경우, 이 경우는 똑같이 뭐 U R U R 해주시면 이렇게 껴집니다. 근데 이런 경우를 잘 못 찾겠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경우 여기 옆에 있는데 이 반대쪽에 있어요, 색깔이. 그럴 때는 트위스트 한번. 근데 이 경우 찾는 게 좀 어려워요. 네. 그 다음에 제가 초급에서 알려드렸던 거, 초급에서 알려드렸던 거, 이거 이렇게 이 층 맞는데 일, 삼 층이 이렇게 있는 거, 이것도 에프투엘이에요. 이것도 에프투엘이요. U, R, U, R, U, 이, U, R, L, U, L 하시면 이렇게 됩니다. 이제 진정한 좀 버그라고 할 수 있죠. 일단 버그 일, 버그, 버그 공식 일 단계. 일단 여기, 여기 칸에다 넣지 말고 흰색을 여기 일 층에다 넣으세요. 일 층. 일 층에다, 어, 여기 사 층이 있으면 트위스트로 껴 넣어주세요. 그러면은 그 다음에 돌려가지고, 어, 삼 층에 있는 얘를 찾아요. 삼 층에 있는 얘. 삼 층에 있는 얘 찾으면은 여기 삼 층에 여기 있잖아요. 얘가 여기로 가야 되잖아요. 한 번에 끼는 법, 여기서 트위스트 하시고 옆에 오시고 U R U R L 하시면은 이렇게 됩니다. 어, 일단 제가 좀 빨라가지고 이해를 못 하시는 분을 위해서 일단 경우 좀 만들겠습니다. 어, 네, 만들었습니다. 네, 경우 이렇게 돼 있을 때는 이렇게 얘는 여기로 들어갈 수 있죠. 들어갈 수 있잖아요. 이 흰색 여기 아래쪽에다 껴 넣었죠. 그럼 여기서 트위스트, 그리고 U, R, U, R. 솔직히 말하자면은 그 큐브레드님이 올리신 거는 어, 좀, 어, 좀 버그라고 하실 수 있나? 아, 그게 왜냐면은 버그인 이유가 그게 원래 그렇게 하면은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거든요. 그리고 이건 제가 어, 창조해낸 거라서 그래서 이거는 좀, 어, 이거는 뭐 보셔가지고 일단 뭐 일단 이거를 외우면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? 어, 일단 애들이 이것을 에프투엘인 줄 알아요. 이것을. 이것을 에프투엘인 줄 알고 그것을 막 배우려고 해요. 그러면은 인기가 좀 올라가요. 제가 맨 처음에 어, 이게 F, 진짜 에프투엘인 줄 알고 에프투엘 뭐 까짓 거 쉽네 했는데 근데 알고 보니까 아니더라고요. 근데 애들은 제가 그때 막 시작했을 때여서 애들도 잘 몰랐어요. 애들도 잘 몰라가지고 그냥 뭐 저도 잘 모르겠었어가지고 그냥 이거 에프투엘이다 하고 애들 알려줬어요. 그냥. 참고로 이거는 어, 꼭 외우실 필요는 없고 그냥 뭐, 어, 애들한테, 애들한테 한번 좀 짱, 어, 짱, 애들한테서 좀 짱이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이거를 좀 외워보세요. 그러면 좀 인기가 좀 많습니다. 어, 그리고, 어, 그리고 앞으로는, 앞으로도, 어, 많은 시청과 구독 부탁드리고요. 어, 지금 뭐 에프투엘은 뭐 간단하니까 에프투엘 하나만 올리겠습니다. 그리고 에프투엘을 어, 진짜로 외우게 되면은 에프투엘 일 강이라고 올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큐바이트였습니다.